자, 이번 시간은 formal한 표현, informal한 표현 구분해보고 익혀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의사표현과 관련된 여섯 가지 표현 확인해 볼 텐데요. 자, formal, informal 구분해 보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어렵지 않지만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가지시고요. 자, 이 표현들 formal하고 informal로 이제 구분해 볼게요, 같이. 먼저 뭐뭐 해야 된다 충고를 전하는 표현이죠. Formal하게는 you should, informal하게는 why don't you. 예를 들면 여러분, 저에게 결과를 알려주셔야 합니다 라는 의미의 문장을 만들 때요. You should let me know the results는 formal한 거고 Why don't you let me know the results? 이렇게 하면 조금 less formal. 자, you should는 조금 더 딱딱하고 강한 뉘앙스인 거고요. Why don't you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뉘앙스를 전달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시겠어요. 두 번째로 거절을 표현할 때 formal하게는 I'd rather not, informal하게는 no thanks라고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비즈니스 자리에서는 거절도 격식 있게 I'd rather not 기억하고 계실게요. 세 번째요. 좋은 생각이에요 하고 누군가의 아이디어에 동의할 때 많잖아요. Formal하게는 좀 더 큰 단어 써서 excellent ideas, informal하게는 good call 쓰시면 되시겠어요. 어떠세요, 여러분? 다 맞히셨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편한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informal한 말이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조금 더 어렵고 딱딱한 말이 들어있는 표현은 formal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